길이야. 좌우를 살피고. 가령이 오늘 모래놀이 했어?
아이고. 응.
신발에 모래가 엄청 많은데? 아빠 화장실 가서 손 좀 닦자. 가령이 모래에 엄청 묻었어. 일로 와.
여기를 가요.
여기 화장실이 있어?
화장실?
응, 아빠 손 좀 닦고 갈게.
응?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지? 여기는 어디지?
손.
여기는 어디지?
여긴 어디지? 가령이 점심 뭐 먹을래?
여기,
오늘 엄마는 늦게 오신대.
여기는 어디야?
여긴 편의점.
과자 있다, 없다.
과자 없어. 과자는 맨날 있는 게 아니야. 특별한 날에만 과자가 있는 거야. 오, 밟지 마. 뭐 하려고? 점프하려고 여기서? 아, 이렇게 내려오려고? 가령 근데 그러다가 화분 건들 수 있어. 일단 내려와. 손. 점프하는 게 좋아?
응.
응? 가령이는 점프하는 게 좋아? 가령이 점프하는 게 좋냐고.
나는
어? 무슨 소리야? 삑삑 소리 났는데? 아, 바람 분다. 가령아, 시원하다.
어, 두 사람이 타면 어떡해?
<laughs> 그러게. 가령이 어떻게 봤어? 위험해 보이긴 했어. 어, 만지면 안 돼. 벌레가 많아. 가령이 집에 벌레 데리고 올 거야?
아니야.
이제 가짜 따따 벌레로 바꾸는 거야?
응.
무슨 벌레로 만들고 싶어, 가짜 따따는?
응. 응. 애벌레.
애벌레?
응.
집에 그러면 애벌레 이제 친구를 데리고 와야 되겠네. 초록 애벌레 있잖아. 초록뱀인가?
응.
가령이는 악어가 친구 아니야?
그렇지, 근데. 제가 똥 싸다 지붕에 올라갔나 봐. 지붕에 새 똥 싼 거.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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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예쁜데.
어, 조심해. 앞에 보고 가야지. 어, 가령이 걸음이 빨라졌다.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가령아, 새 신발 좋아?
응.
편해? 뭐가 좋아? 뭐가 좋아? 새 신발 뭐가 좋아? 하나도 안 편해?
편해.
뭐가 편해? 빨리 와. 아유, 자꾸 개미를, 벌레를 집에 데리고 오려고 하네, 가령이는.
따뜻다.